한 주간 해외 모터스포츠를 리뷰하는 남자 오토트랜드입니다. 안녕하세요, 오토트랜드입니다. 오늘은 목요일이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매주 목요일은요, 해외 모터스포츠와 관련된 다양한 이야기들을 여러분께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요, 총 두 개를 준비를 했습니다. 어, 두 개를 준비를 했고요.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소식은요, 애스턴 마틴입니다. 이야기인데요. 애스턴 마틴과 R 모터스포츠가 내년에 새로운 밴티지 컵 원메이크 레이스 대회를 공식적으로 발표를 했습니다. 어, R 모터스포츠는 이미 디티엠, 독일의 디티엠 대회 있죠. 그러니까 어, 블루, 블랑팡 지티 시리즈에서 애스턴마틴 라이센스를 보유하고 있는, 어, 회사입니다. 이번에 새롭게 참가하게 될 밴티지 컵은요, 어, 내년에, 어, 유럽에서 처음 시작돼 이듬해 아시아로 확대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어, 경기가 시작이 되면요, 약 이십오만 유로, 어, 하나로 우리나라 돈으로는 약 삼억 삼천만 원의 가격에 이제 차량이 약 스물다섯 대가 레이싱 그리드를 채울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어, 브이팔로 구동되는 벤티로드 카의 업그레이드 버전 이외에 이제 새 레이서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아직 공개가 되지 않았습니다. 어, R 모터스포츠 감독인, 어, 플로리아 카멜거 감독은요, 기자회견에서 이제 R 모터스포츠의 애스턴마틴 밴티지 컵 론칭은 내년 시즌 하이라이트가 될 것이, 될 것이 확실하다며 R 모터스포츠의 모 기업인, 어, 팀 에이에프 레이싱팀이 개발하고 제작하는 차량은 최고 수준의 자체, 자체 보유 경주용 자동차가 될 것이며 서킷에서 경쟁하는 우리들, 우리 고객들뿐만 아니라 레이싱을 관람하는 모든 팬들을 즐겁게 해줄 것이라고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또, 어, 또한 이제 애스턴 마틴 회장의 앤디 파머 회장은요, 인터뷰를 통해서 R 모터스포츠의 국제 레이싱에서 우리 브랜드가 계속 좋은 평가를 받게 되어 기쁘다며 R 모터스포츠의 애스턴 마틴 밴티지 컵은 고객들을 하여금 경기에 참가하고자 하는 욕구를 불러일으킬 수 있는 이상적인 기회를 제공할 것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어, R 모터스포츠 이 회사는요, 디티엠과 함께 이를 지원하는 규정 등 새로운 챔피언십 시리즈 운영에 대한 논의가 시작된 것으로 현재 알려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새로운 또 유럽에서 시작될 새로운 원메이크 레이스 대회가 내년에 펼쳐진다고 하는 점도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이야기는요. 네, 두 가지니까 마지막 이야기죠. 마지막 이야기는 바로 현대차 i30 N 티씨알에 대한, 그러니까 간단하게 차량에 대한 이야기고요. 그 다음에 이천십구 더블유티씨알 대회 이야기를 조금 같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현대차가 만든 바로 i30 N TCR 레이스카가 어, 삼 연승을 질주하며 챔피언 고지를 바라보겠습니다. 지난 이제 독일 포르투갈전 이어서 삼 연승 행보로 투어링카 브랜드로서 상당한 위상 향상을 이끌고 있는데요. 어, 지난 십삼 일부터 십오 일에까지 어, 중국 닝보, 닝보 서킷에 열린 이천십구 더블유티씨알 일곱 번째 대회에서 일 위와 이 위를 동시에 석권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어떻게 보면 이제 드라이버 챔피언십으로 또 일 위로 올라서 올해 종합 우승 전망을 밝혔고요. 또 팀 챔피언십에서 삼 위를 유지했지만 일 위 팀과의 격차가 기존, 어, 팔십이 점에서 삼십육 점으로 크게 줄어들어 남은 세 경기 결과에, 결과에 따라서 우승 가능도 가능한 범위로 좁혀졌습니다. 그래서 이 지금 아이스 현대차의 i30 N 티씨알로 출전을 하고 있는 비알씨 현대 N 스쿼드 라 코스레 팀의 이제 노버트 미첼리와 가브리에 티, 어, 타기니 선수가, 어, 십오 일, 지난 십오 일에 열린 두 번째 레이스에서, 어, 이 각각 일 위와 이 위를 차지하며 더블 podium을 촬영했고요. 어, 특히 이제 가브리에 타기니 선수는 이어진 세 번째 레이스에서, 어, 삼 위를 차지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이 이천십구 더블유티씨알은요, 이제 글로벌 최상, 최정상급 투어링카 대회로 독일, 포르투갈, 중국, 일본, 모로코 등, 어, 열 개국에서 개최를 했고요. 매 대회마다 총 세 번의 레이스를 펼쳐가지고 총, 어, 서른 번의 레이스를 열게 되는데, 매 경기의 결과를 합산해 해당 연도의 우승팀과 드라이버를 가리, 가리게 된다고 합니다. 어, 이번 중국전요, 일곱 번째로 경기가 진행이 됐고요. 이제 일본, 마카오, 말레이시아 등 세 경기가 남아 있다고 합니다. 이번 대회에서는 지금 아우디 알에스 쓰리 엠 엘엠에스와 폴, 폴크스바겐의 골프 지티아이 티씨알, 혼다 시빅의 타입 R 티씨알 등 C 세그먼트 고성능 경차 스물여섯 대가 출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이제 남은 좁혀졌고요. 아무래도 이제 요 대회는 사실 이제 이 더블유티씨알 대회는 이천십칠 년만 티씨알 인터내셔널 시리즈와 더블유티씨씨, 그러니까 월드 투어링 카 챔피언십과 합쳐서 새롭게 탄생한 대회였어요. 이제 포뮬러 원, 월드 랠리 챔피언십 등 국제 자동차 연맹, 어, 에프아이에이 의 공인 중 공인대회 중 하나입니다. 어, 이 규정은요, 제조사의 직접 출전을 금하고요. 이제 제조사의 경주차를 구매한 고객인 프로 레이싱 팀이 출전한 customer racing 카골 카테고리에 해당이 되고요. 팔 라운드는요, 다음 달 이십오일부터 이십칠일까지 일본 스즈카 서킷에서 열린다고 합니다. 지금 현대자동차가 지금 저,
말씀하신 작업을 하려면 휴대전화를 잠금 해제해야 합니다.
네, 죄송하고요. <laughs> 갑자기 제 핸드폰에서 갑자기 이상한 약간 시리, 시, 네, 아, 욕은 아니고요. 약간 음성인식이 갑자기 됐네? 뭐지? <laughs> 아무튼 죄송하고요. 현대자동차가 지금 제가 저번 주에도 얘기했다시피 더블유알씨 랠리 챔피언, 어, 월드 랠리 챔피언십에 출전하고 있, 하고 있는데 굉장히 지금 올해 종합 우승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커지고 있는 상황이고, 또한 요거는 이제 직접 출전을 못하지만 어떻게 보면 현대차의 고성능 레이싱카인, 레이싱카인 바로 엔티씨알 대회로 차량으로 레이스카로 현재 프로 레이싱팀이 출전해가지고, 그러니까 아까도 얘기했지만 뭐 아우디나 골프, 아우디나 폭스바겐, 뭐 혼다 이런 쟁쟁한 고성능 차들을 지금 차들의 이제 티씨알 차, 레이스카들이 출전하고 있지만 그래도 경쟁의 우위에서 지금 펼쳐지고 있는 것으로 지금 아시면 좋을 것 같고요. 팔 라운드는요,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시월 이십오일부터 이십칠일까지 일본 스즈카에서 열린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어, 오토트렌드가 준비한 국 해외 모터스포츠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토트렌드는 현재 네이버, 티스토리, 팟빵, 파티, 유튜브에서 현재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모터스포츠뿐만 아니라 자동차 관련된 리뷰 영상 포스팅까지 하고 있으니까요. 네이버는 서로 이초와 이우측으로 해주시면 감사했고, 티스토리 구독, 팟빵과 파티에서 구독 및 후원, 마지막으로 유튜브에서는 구독 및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쉬고요. 다음 주 월요일 새로운 국내 자동차 소식들을 들고 또 여러분께 소식들을 한 주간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고요. 목요일 잘 보내시고 금요일도 잘 보내시면서 예, 즐거운 주말도 잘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전 지금까지 오토트렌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